자, 그대로 그냥 팔꿈치만 접은 상태로 이렇게 따라오시면은 효과는 그만큼 없겠죠. 자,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는 지그시 내리면서 당겨주시는 거예요. 자, 마시면서 풀고 다시 한번 내쉬면서 후 그대로 팔꿈치 편 상태를 유지하면서 당기시는 거예요. 거의 대부분 팔꿈치 접어서 이렇게 그냥 당기세요. 어깨 내리고 그대로 당기는 거죠. 어깨 올라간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가시죠. 이건 아니고 어깨 내리고 그대로 팔꿈치 편 상태에서 후 당기시면 돼요. 반대쪽도 같이 오른쪽 4번 하셨으면은 반대쪽도 4번 해주시면 돼요. 그래도 어깨 지그시 내리고. 자, 이번에는 왜 팔 쪽 이쪽이 지그시 눌러주세요. 이렇게 힘있것 안 꺾으셔도 돼요. 다 붙여보세요. 붙인 거 안 붙인 거 좀 차이 있으세요? 붙인 거는 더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자, 마시고 제자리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
이거야 완전 망가졌어 지금. 아니 지금
자, 어깨 귀 멀어지고, 자, 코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턱은 그대로 위로 올리세요.
비주얼이 다들 포기했어.
목이 길어진다.
가만히 안